안녕하세요. 테일러 필라테스 다산점 팀장 허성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을 안쪽 허벅지 살과 반대쪽 옆구리 살을 효과적으로 동시에 뺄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먼저 이 운동을 하기 위해선 이런 집에 있는 베개와 이런 평범한 의자 하나가 필요합니다. 먼저 팔꿈치를 바닥에 대주시고 내 어깨와 팔꿈치가 수직이 되게 팔꿈치를 맞춰줍니다. 너무 이렇게 멀어지거나 너무 좁아지면 내 몸을 지탱할 수 없으니 어깨와 팔꿈치는 수직을 만들어 주시고, 자, 위쪽 다리를 무릎 아래까지 의자에 닿게 합니다. 만약 발목이 닿게 된다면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니 안쪽 종아리가 모두 닿을 수 있도록 무릎 아래까지 의자를 대줍니다. 자, 무릎 아래를 의자 밑에 댔고 팔꿈치를 어깨와 수직으로 만들었고, 먼저 팔꿈치로 땅을 밀어냅니다. 그러면 왼쪽 견갑 쪽에 힘이 들어오고, 자, 그 다음 중요합니다. 안쪽 종아리로 의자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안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고 옆구리에 힘이 들어옵니다. 이때 이게 쉽다면 아랫다리도 들어줍니다. 이때 왼쪽 옆구리, 오른쪽 안쪽 허벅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. 한쪽 발단 십오 초 버티기를 해주시고 총 다섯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동작이다 보니 무리해서 진행을 하진 마시고 반드시 종아리가 베개에 다 닿는 위치에서 동작을 수행해 주셔야 됩니다. 발목이 닿은 상태로 바로 시작을 해버리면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종아리가 먼저 닿을 수 있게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. 오늘의 동작은 여기까지고, 궁금하신 점은 댓글 혹은 테일러 필라테스 다산 본점으로 연락 주신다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